이수민과 원혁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소식 그 이상으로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드라마 같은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이미 대중에게 사랑받는 스타 커플로서 그들의 로맨스는 팬들에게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전해진 소식은 그저 화려한 결혼 생활을 넘어선 믿기 힘든 이야기로 새로운 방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바로 서울 도심에 위치한 팔십육 평의 초호화 아파트에 그들이 입성했다는 소식과 그 배후에 숨겨진 이용식의 충격적인 선물 이야기가 그것입니다. 서울 도심 한가운데에 위치한 팔십육 평 아파트는 그 자체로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한국의 부동산 시장에서 꿈의 집이라 불리는 이 대형 아파트는 그저 크기와 위치만으로도 대중들에게 경이로움을 주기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 아파트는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 그 이상으로 이수민과 원혁이 새로운 삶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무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팔십육 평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성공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에 자리 잡은 이 대형 아파트는 그 크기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그리고 그 안에 구비된 최신 가전제품과 가구들로 인해 일반 대중들에게는 꿈꾸기조차 힘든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한국 사회에서 부의 상징이자 개인의 경제적 성취를 나타내는 척도처럼 여겨집니다. 이수민과 원혁이 선택한 이 아파트는 단순한 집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곳에 입성한 것은 물리적인 공간을 넘어 두 사람이 새로운 가정을 꾸리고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시작점임을 알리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특히 한국의 경제적, 사회적 배경 속에서 팔십육 평 아파트는 단순한 집구 이상의 가치를 부여받으며 이수민과 원혁의 선택은 그들의 결혼 후 행보에 대한 대중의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한국의 부동산 시장은 매우 경쟁적이며 특히 서울 도심 지역의 대형 아파트는 제한된 공급으로 인해 수요가 넘쳐나는 상황입니다. 팔십육 평 아파트는 그 크기와 위치 때문에 부유한 사람들조차 접근하기 어려운 주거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사회적, 경제적 성공의 상징이 될 수 있으며 이수민과 원혁이 이곳에 입성한 것은 그들이 이미 사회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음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수민과 원혁이 결혼 후 선택한 이 아파트는 단순한 집이 아닌 그들의 미래를 위한 새로운 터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연예계에서 성공을 거둔 후 이제 가족을 꾸리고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그들의 결혼 생활에서 중요한 이정표로 남을 것이며 그들의 가정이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수민과 원혁의 결혼 후 선택한 이 아파트는 단순한 물리적 거주 공간을 넘어 그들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결혼은 두 사람이 새로운 가족을 이루는 중요한 순간이며 이 과정에서 주거지 선택은 그들의 삶의 방향을 나타내는 중요한 결정 중 하나입니다. 그들이 팔십육 평 아파트를 선택한 것은 단순히 큰 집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새로운 삶을 시작하며 가정을 꾸리기 위한 최적의 환경을 마련하고자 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이 아파트는 최신 인테리어와 고급스러운 마감재로 꾸며져 있어 두 사람이 앞으로 살아갈 공간이 얼마나 잘 준비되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모든 가구와 가전제품이 새롭게 구비된 이 아파트는 이수민과 원혁이 이제 더 이상 스타 커플이 아닌 한 가정의 일원으로서의 역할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그들의 결혼 생활이 단순히 두 사람만의 사랑 이야기를 넘어 가족으로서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수민과 원혁의 팔십육 평 아파트 입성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대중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 아파트가 단순히 크기나 위치만으로 주목받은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스토리가 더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용식의 아낌없는 지원이 두 사람의 선택을 돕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은 그들의 가족 이야기에 더 깊이 공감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수민과 원혁의 팔십육 평 아파트 입성은 단순한 주거지 선택의 차원을 넘어 그들의 가족적 유대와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팬들은 그들이 앞으로 어떤 부모가 될지, 그리고 그들의 새로운 집에서 어떤 삶을 펼쳐나갈지에 대한 기대를 안고 있으며 이 이야기는 계속해서 화제를 모을 것입니다. 이수민과 원혁이 팔십육 평 아파트를 선택한 배경에는 가족 간의 사랑과 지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용식이 이 아파트 내부의 모든 가구와 가전제품을 지원했다는 사실은 그저 물질적 도움을 넘어서 그가 두 사람을 진정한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단순한 후원이 아니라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는 따뜻한 마음이 담긴 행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용식의 이러한 지원은 그저 경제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가족으로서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위해 적극적으로 나선 행동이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그의 지원은 단순한 금전적 가치 이상의 감동을 주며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이 더 행복하고 성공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특히 이 아파트가 그저 큰 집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최신 인테리어와 고급 마감재로 꾸며진 사실이 알려지면서 두 사람의 삶의 질이 한층 더 높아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그들의 결혼 생활이 단순한 연예계 커플의 로맨스를 넘어 완벽하게 준비된 새로운 가정을 꾸리기 위한 발판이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충격은 바로 이 초호화 아파트의 배후에 이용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용식은 오랜 시간 동안 한국 연예계에서 사랑받아온 코미디언이자 방송인으로 그의 따뜻한 성품과 가족을 향한 애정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이수민과 원혁을 위해 이토록 큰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는 사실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이용식이 아파트 내부의 모든 가구와 가전제품을 지원했다는 사실은 그저 물질적인 후원을 넘어 그가 얼마나 깊은 애정으로 이 가정을 바라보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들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응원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첫 아이를 위한 방까지 준비된 이 아파트의 모습은 이용식이 이 가정의 미래까지 세심하게 고려했다는 점에서 더욱 감동적입니다. 이수민과 원혁, 그리고 이용식의 이야기는 단순한 부동산이나 물질적 자원의 이동이 아닌 가족 간의 끈끈한 유대감과 깊은 사랑을 상징합니다. 이용식의 지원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그가 이수민과 원혁을 진정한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이는 그의 손녀를 맞이하는 기쁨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 깊은 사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한국 사회에서 가족 간의 유대감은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가치로 여겨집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 그리고 자녀가 부모를 위해 희생하고 지원하는 모습은 오랜 시간 동안 전통적인 가족의 이상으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이수민과 원혁의 경우에도 이용식의 아낌없는 지원은 단순히 그들의 새로운 가정을 돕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가족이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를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과정이며 그들이 앞으로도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유대를 강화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수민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초음파 영상을 공개하며 첫 임신 소식을 전했을 때 팬들은 뜨거운 응원과 축하 메시지를 보내며 그들의 새로운 여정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팬들은 그들이 부모로서 어떤 역할을 해나갈지 그리고 그들의 아이가 어떤 모습으로 성장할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수민과 원혁은 그들의 연예계 활동뿐만 아니라 이제 부모로서의 역할을 시작하며 새로운 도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대중에게 단순히 스타 커플의 삶을 넘어서 진정한 가족의 사랑과 희생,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가는 미래에 대한 기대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수민과 원혁의 초호화 아파트 입성은 그저 부러움과 놀라움을 자아내는 뉴스가 아닙니다. 그 배경에 숨겨진 이용식의 아낌없는 지원은 그들의 가정이 단단하게 뿌리내릴 수 있도록 돕는 사랑과 배려의 상징입니다. 또한 이 이야기는 연예계의 화려함 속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것은 가족 간의 사랑과 유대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이수민과 원혁, 그리고 이용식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소식을 넘어 진정한 가족의 사랑과 유대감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타 커플의 화려한 삶을 넘어서 가족의 소중함과 함께하는 시간의 의미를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앞으로 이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가정은 그 자체로 특별한 의미를 가지며 대중은 그들의 여정을 지켜보면서 더욱 큰 감동과 영감을 받을 것입니다. 이수민과 원혁은 그들의 결혼으로 이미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는 커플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결혼식은 연예계의 대형 이벤트로 주목받았고 두 사람의 로맨스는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계 커플로서의 로맨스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수민과 원혁은 이제 한 가정을 이루고 부모로서 새로운 역할을 맡게 되었으며 이 과정에서 그들이 보여주는 사랑과 헌신은 더욱 깊은 감동을 전해줍니다. 이수민과 원혁의 결혼 생활은 그들이 만들어갈 가정 속에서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특히 그들이 곧 맞이할 첫째 아이와 함께 그들의 가족은 더 넓어지고 더 많은 사랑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두 사람은 이미 각자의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었지만 이제 그들은 부모로서 또 다른 성공을 이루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그들의 가정은 연예계 커플의 이야기를 넘어 진정한 가족으로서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입니다. 이수민과 원혁의 이야기가 특별한 이유는 그들의 뒤에는 항상 이용식이라는 든든한 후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용식은 오랜 시간 동안 대중에게 사랑받아온 인물로 그의 따뜻한 마음과 가족을 향한 애정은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에서 그는 단순히 아버지로서가 아닌 진정으로 자녀들을 위한 헌신적인 후원자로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그가 이수민과 원혁에게 지원한 팔십육 평 아파트와 그 안에 구비된 모든 가구와 가전제품은 단순한 물질적 후원이 아닙니다. 이는 그가 그들 가정을 진정으로 축복하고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준비한 선물이었으며 이용식의 이러한 사랑은 그저 금전적인 지원을 넘어서 두 사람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상징적인 행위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용식의 지원은 그가 단순히 두 사람을 돕는 것을 넘어서 그들의 새로운 여정에 함께 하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이수민과 원혁이 새로운 가족을 이루고 그들의 자녀와 함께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아낌없이 자신의 자원을 투입한 것입니다. 이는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많은 이들이 이용식의 따뜻한 마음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수민과 원혁의 이야기는 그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수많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전하며 팬들은 그들의 새로운 여정을 함께 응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수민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임신 소식을 전했을 때 팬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며 그들의 행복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팬들은 이제 그들이 부모로서 어떤 역할을 해나갈지 그리고 그들의 자녀가 어떤 모습으로 성장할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수민과 원혁의 팬들은 단순히 그들의 연예 활동을 응원하는 것을 넘어 그들의 가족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며 함께 기뻐하고 있습니다. 팬들에게 이수민과 원혁은 그저 스타 커플이 아니라 이제는 한 가정의 일원으로서 더욱 큰 사랑과 책임을 지고 살아가는 모습이 인상 깊게 다가옵니다. 그들이 보여주는 가족적인 사랑과 헌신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더욱 큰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이수민과 원혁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부모로서의 새로운 역할을 맡게 되었으며 그들이 맞이할 첫째 아이와 함께 새로운 삶을 꾸려가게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그들이 보여줄 사랑과 책임감은 그들만의 것이 아니라 대중에게도 큰 의미를 남길 것입니다. 두 사람은 이미 각자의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었지만 이제 그들은 부모로서 또 다른 성공을 이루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특히 이수민과 원혁이 선택한 팔십육 평 아파트는 그들의 새로운 삶의 상징적인 출발점입니다. 이곳에서 그들은 새로운 가정을 꾸리고 그들의 자녀와 함께 더 많은 추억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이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지가 아니라 그들이 만들어갈 미래와 행복의 상징입니다. 두 사람은 이곳에서 가족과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며 그들의 이야기는 대중에게도 계속해서 큰 감동을 전할 것입니다. 이수민과 원혁의 꿈의 집 입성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이곳에서 그들은 새로운 가족으로서 부모로서의 역할을 다하며 더 많은 사랑과 행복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